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원장님. 오늘은 암 환자를 1년 동안 300명 이상 진료를 하셨는데 그동안 느낀 점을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네. 네, 저희 한의원에 사실 거의 병원에서 포기하신 분들이 오시고 항암제 내성이나 이런 게 생기시고 호스피스 얘기를 들으시거나 이런 분들이 사실 많이 오셨어요. 좀 더 일찍 오시면 더 좋겠는데 저는 <laughs> 어떻든 워낙 좀 상태가 안 좋은 상태, 정말 급한 상태에서 오신 분들이 많이 있었죠. 근데 그 중에서 이제 환자분들을 치료해보면 어떤 분들은 결과가 좋고 어떤 분들은 결과가 좀 안 좋고 그런데 그거에도 다 특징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그게 이제는 이제 조금 좋아지시겠다, 안 좋아지시겠다 이런 게 조금 보이던데 제가 좀 상담하면서 충격을 받았던 기억에 남는 제 또래였어요. 암 환자가. 그러니까 이게 동갑인 거죠. 40대 중반? 아직 창창한, 너무 겉모습도 멀쩡하고 근데 췌장암 말기인 거예요. 췌장암 말기로 와서 간전이가 너무 심해서 그냥 배가 너무 아파서 그냥 근데 꾸역꾸역 참은 거예요. 아프면 그냥 사실 췌장암의 통증 정도로 왔으면 진짜 진짜 아픈 건데 그거를 그냥 진통제 먹어가면서 꾸역꾸역 참다가 봤더니 간이 다발성 전이가 너무 심해서 어제 진단받았는데 오늘 우리 한의원 와서 여명 한두 달이라고. 근데 그 옆에서 와이프가 재산 정리해야 되냐고 대놓고 제 앞에서 <laughs> 묻는데 <gasps> 우와, 제가 진짜 멘붕이 오더라니까요. 아니 어떻게 남편 살릴 생각하고 남편 걱정하고 남편의 감정과 그 남편 생각하고 걱정하고 어떻게든 남편을 치료할 생각을 해야 되는데 그 얘기를 하니까 그것도 남편 있는 앞에서 와, 저 진짜 그 커플과 또 맨날 싸우시는 부부가 있어요. 그래서 싸워서 와서 상담하고 조금 화해하는데 제가 조금 이제 상담 좀 해주고 좀 풀어서 가시면 또 다음 달 또 싸워서 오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내가 어떻게 이제 <laughs> 저 부부 상담, 내 저 능력은 안 되는구나. 어떻게 저 두 분이 싸우지 않을 수 있을까? 만약에 정말 두 분이 싸우지만 않으셔도 예후가 좋으실 텐데, 아, 진짜 부부 사이나 가족 관계가 안 좋으신 분은 또 가족이 아예 안 보시고, 아예 이렇게 돌보시질 않고, 응? 그런 분들은 아, 예후가 제가 좋지도 않고 기대 진짜 정말 저도 마음이 너무 아프고 안타깝고. 근데 결과가 좋으신 분들은 우선 부부 사이가 되게 좋아요. 부부 사이가 좋거나 아니면 가족 관계가, 가족이 정말 사랑이 넘치고 서로 위해주고 정말 치료를 위해서 그 진심들이 이렇게 말할 때 보이시거든요. 상담할 때. 그러니까 그런 분들은 정말 결과가 좋아요. 그게 기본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관계에서 다 병이 오는 거가 커요. 우리가 스트레스라는 게 만병의 근원 스트레스. 암도 사실 가장 뿌리부터 씨앗은 그냥 스트레스거든요. 그게 너무 과도해지고 그리고 면역력이 너무 떨어지면서 그게 오랜 기간 쌓이거나 아니면 큰 충격을 받은 게 이제 몇십 년간의 DNA 변형으로 이제 암이 되는 거기 때문에 이제 그 스트레스 과정 중에서 그걸 극복하려면 가장 기본은 가족 관계가 좋아야 된다. 가장 핵심적인, 만약에 내가 결혼을 했다면 부부 관계가 좋아야 되고 부모 자식 간의 사이가 좋아야 되고 가족 관계가 화목하고 가족이 서로 위해주고 사랑이 치유를 한다라는 걸 저는 환자분들을 보면서 많이 깨달았어요. 그게 기본 조건이다. 서로 사랑하는 가족, 사랑하는 관계, 사랑이 넘치는 관계. 네, 이 관계가 정말 병을 이겨내고 암을 치료하는데 가장 기본되는 핵심적인 관계더라고요. 네, 그래서 <laughs> 만약에 싸우셨으면 <laughs> 아, 그거 좀 푸세요. 푸셔야 돼요. 정말. 그러라고 이 병이 찾아왔을 수가 있어요. 풀어야 돼요. 용서해 주셔야 돼요. 그 용서하는 방법은 저희 여기 제가 쓴 화난 것도 억울한데 병까지 걸린다고 여기 레스터 레븐슨이라는 분이 계세요. 그 셰도나 거기서 이제 본인이 심장병 진단을 받고 뭐 40대 때 얼마 못 산다, 거의 뭐 2주 산다, 뭐 2달 못 넘긴다, 뭐 이런 그런 진단을 받으시고 80 넘어 장수하신 그분의 releasing 테크닉, 그분이 수많은 영적인 지도자들을 키워냈어요. 그 releasing 테크닉은 결국 어떻게 사랑하느냐, 그 말은 어떻게 용서하느냐, 그 비법이 있어요. 그 releasing 테크닉을 실천하셔서 내 안에 모든 비사랑을 없애셔야 돼요. 네. 그래서 내 몸과 마음, 그리고 내 관계, 내 주변 사람을 사랑으로 채우시면 이게 치유의 시작이자 완성으로 가는 길입니다. 네. 다음번에는 releasing 테크닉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봬요.